대망의 우승팀을 불러보겠습니다.
여기 옷에 아프리카 이모티콘이 있네요, 옷에.
이천십구 스타 비제이 멸망전 시즌투의 우승 팔십구 e스포츠 김택용 선수의 화려한 부활, 저녁 이후에 나온 첫 번째 멸망전에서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아,
애공 선수와 찬기 선수, 거기에 랜딩 선수와 김승현 선수, 핫파 선수까지 이 모든 선수들이 우승을 만들어내고 멸망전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우승 선수들에게는 트로피가 제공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멋진 경기를 보내준 드라마의 주인공들 팔십구 e스포츠 선수들에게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우와! 와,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트로피 이제 멸망전뿐만 아니라 에이에스엘에서도 멋진 활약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쩐다. 어, 진짜 부럽네. 아니, 아까 너무 부러워가지고 눈물이 나더라고. 너무 부러워서. 나는 우승 트로피 받았잖아? 나 진짜 이 우승 트로피에 뽀뽀했을 거야. 왜 막 하잖아. 프로게이머분들, 프로게이머분들 그 상 받으면 뽀뽀하잖아요, 트로피에. 그니까 아무도 안 하더라고. 그런 액션 같은 거 해야 또 난리 나는데. 아, 뭘 물병에 해. <laughs> 아, 왜 물병에 뽀뽀를 해요? 나중에 트로, 트로피에다 할게요. 아, 물병에다 뽀뽀를 왜 해?
미드동안자유님 별풍선 오십오 개 룰렛 결과는?
아이고, 자영님, 감사합니다.
노래. 여성부 경기 보니까 가능성 있음다 화팅.
근데 사실, 십십이 내가 더 저것보다 잘했을 수도 있어. 나 뽀뽀하는 거지. 들고, 들고, 미리 예약, 예행 연습. 막 이러고. 뽀뽀도 하고. 하, 카메라 한번 보고. 아, 나도 이게 트로피가 됐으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아, 옷을 왜 야시시하게 입냐?
아니, 그냥 트로피에 뽀뽀만 한 것뿐이에요. 네. 끼 안 부렸어. 그냥 내 자체가 그런 걸 어떡해.